길어. 이 오늘 읽은 거에 대한 내용이 되게 나는 얘기하고 싶은 게 되게 많다. 사회적으로도 그렇고, 의학적으로도 그렇고, 굉장히 흥미로운 내용이네.
음, 그치. 음, 어떤 게?
일단 이때 당시에 기원전이잖아.
그치.
기원전인데 지금 되게 개인 위생에 대한 관념이 있었다는 거.
맞아, 맞아. 음.
그리고 그 위생을 철저히, 그러니까 위생을 지키기 위하거나 어- 어떻게 보면 이제 개인 위생을 지키기 위해서 깨끗한 물로 씻는 그런 어떤 그 뭐라 그러지? 음, 정화에 대한, 그러니까 어, 그치, 하, 그 하이진에 대한 그런 굉장히 이때 당시에는 뭐 미신의 수준이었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관찰을 통해서 그런 개념이 있었다는 거지.
청결에 대한 뭔가, 음. 이게 개념이 있었다기보다 하나님이 주, 주신 어떤 법이잖아. 이렇게 해라라고 지금 하나님이 너네는 이럴 때 이렇게 하고 이럴 때 이렇게 해라 이렇게 알려주시는 거잖아. 그래서 그런 개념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모르겠지만, 어, 음,
그러니까 이 이거에서 볼 수 있듯이 난 성경을 대하는 너와 나의 태도의 차이가 나는 어쨌든 성경이 내용, 나온 내용이지만 어쨌든 이런 내용이 사람의 머리와 입을 통해서 전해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니까 그래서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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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치, 어, 그건 맞는 거야. 어, 어. 그치, 그럼 사람한테도 그런 개념이 있을 수도 있지.
그러니까 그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나는 그 얘기를 했다고 하거든.
어, 어, 어.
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전해줬다기보다는 나는 여기에서 나온 어떤 그, 그 회막, 회막의 규격이라든지 제단의 규격이라든지 이런 게 사실 그건 하나님이 정해줬다고 나는 잘 생각이 안 들어.
음. 여기 그렇게, 여기서 그렇게 써 있어도, 어, 하나님이 너네는 이렇게 해라 해서 한 거라고 써 있지만, 너는 <laughs> 그런 느낌, <laughs> 생각이 잘 안 드는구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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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자꾸 그거를 그거에 대한 의심은 계속 하게 되거든.
아, 그래서 이게 하나님이 이렇게 해라라고 쓰여 있지만, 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구나.
어, 어, 어.
몰라, 자꾸 그런 생각이 드는 걸 지울 수가 없어. 왜냐하면 너무 속, 세속적이야. 그리고 아 그거는 둘째 치고, 그러니까 그렇다고 치고 어쨌든 간에 이게 하나님의 음성에 의한 것이든 아니면 제사장의 생각 아이디어였던 간에 이때 당시에 위- 개인 위생이라는 거에 대한 관념, 그리고 환자를 진찰한다는 거에 대한 관념.
어, 어, 그치. 음.
어, 난 되게 놀랍다고 생각해. 왜냐하면 굉장히 생각보다 상세하거든. 그리고 어, 기본적으로 이 나병 환자를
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거야. 음, 음.
격리해야 된다는 개념이 있어요, 이게.
그치, 그치.
어.
격리 개념이 있는 거지.
그리고 그러니까 전염력이 있다는 거를 인지를 하고 있었다는 얘기고, 두 번째로는 아, 그 또 또 또 얘기할 만한 거는 어, 음, 유출병.
<laughs>
뭐 정확하게 번역을 내가 이제 원문이라든지 이런 그 아니면 영어 하다못해 영어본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번, 그 번역은 없지만 어쨌든 어, 유출병이라 함은 내가 볼 때는 어떤 환부가 곪아서 고름이 나거나 아니면 뭐 어떤 여자 같은 경우는 지금 월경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, 또 뭐 냉도 있을 수 있겠고, 여자 같은 경우 질통에서 이제 나올 수 있는 냉도 있을 수 있겠고, 그거 이외에 피부에 어디든지 생길 수 있는 어떤 고름이라든지 뭐 그런 것도 다 얘기를 하는 것 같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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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그거는 뭐냐면 일단 그 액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뭔 어딘가가 그 염증이 있다는 거를 이- 얘네들이 인지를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. 그리고 그거를 할, 염증이 있을 때 몸을 청결하게 하는 게, 정하게 한다 그러지.
음,
청결하게 하는 게 도움이 된다는 거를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있었다는 얘기야. 어, 그러니까 감염원에 의한 농양이라든지 염증을 조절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. 이게 굉장히 놀, 놀라운 거거든, 사실은. 딱히 뭐 우리나라 이제 민간요법처럼 고약을 바른다든지 아니면 뭐 사혈을 시켜, 사혈, 사혈은 좀 다른 얘기긴 하지만 어쨌든 뭐 한약을 약재를 지어서 먹는다든지 이런 개념을 우선시하는 것보다 일단 정결하게 할 것을 강조를 하고 있다는 점이 생각보다 많이 나는 놀라워.
음.
어.
여기에 이런, 이런 해석이 써 있어.
시체를 만진 자는 꼭 옷을 빨고 몸을 씻으라고 말하고 있다. 사십 년 광야 생활 중에 전염병이 진중에 나돌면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기 때문이다. 하나님께서는 오랜 시간이 지난 뒤에야 밝혀질 원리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적용하도록 명령하셨던 것이다. 성경은 과학 교과서가 아니지만 기록될 당시만 해도 사람들이 전혀 알 수 없었던 여러 가지 과학적인 지식이 그 속에 담겨져 있다.
내가 생각하면 이, 이 오늘 읽은 이 딱 요 부분은 분석을 해볼 필요도 있을 것 같아.
음, 음, 음. 음, 어떤 식으로?
재밌을 것 같아. 아니, 나병에 대한 것도 굉장히 이제 자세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그 당, 그때 당시에 어떤, 그러니까 병을 대하는 데 있어서 어떤 방식으로 접근을 하고 있었는지, 진찰하는 데 있어서 어떤 접근을 하고 있었는지 되게 알 수 있는 간접적인 굉장히 좋은 자료라고 생각이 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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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렇네.
음,
그런 관점으로는 여기를 처음 읽어본다.
아무튼 너무 길다 근데.
그치.